이십부터 구십까지 수 중 하나를 고르세요. 고른 수의 각 자리 숫자를 더해주세요. 고른 수에서 각 자리 숫자의 합을 빼주세요. 그러면 여러분의 매직 넘버가 나옵니다. 매직 넘버를 잘 기억해 주세요. 마지막으로 매직 넘버의 각 자리 숫자를 더해주세요. 더하셨나요? 자, 그러면 여러분 매직 넘버의 각 자리 숫자의 합을 맞춰보겠습니다. 여러분의 답은 구입니다. 여러분이 어떤 수를 골라도 답은 구가 됩니다. 왜 그런지 알아보겠습니다. x가 일의 자리 숫자라고 하면 이십 단위를 골랐다면 이십 더하기 x가 고른 수가 되겠고요. 그 다음 거기서 각 자리 합 이 더하기 x를 빼주면 되죠. 그래서 x에서 x 빼주고 그 다음 이십에서 이를 빼줘서 십팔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삼십 단위를 골랐다면 삼십 더하기 x에서 삼 더하기 x를 빼준 게 되겠죠. 그래서 x에서 x 빼주고 삼십에서 삼을 빼주면 이십칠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모두 계산을 해주면 자, 이렇게 여러분의 매직 넘버가 나옵니다. 여기 있는 수들의 공통점은 모두 구의 배수라는 것입니다. 구의 배수의 특징은 각 자리수의 합이 구의 배수입니다. 여기 있는 수들은 모두 각 자리수의 합이 구가 됩니다. 일 더하기 팔은 구, 이 더하기 칠은 구, 삼 더하기 육은 구 모두 구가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의 답은 모두 구가 됩니다. 오늘은 구의 배수의 특징을 이용한 수학 마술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